짜장면 한 그릇 먹고 오니까 벌써 새끼 세 마리를 낳았네요. 잠깐 사이에. 이러면 별로 고통도 없었나 봐요. 아이고, 아유, 야야. 이러면 우리 종모들이 싸우고 있네요, 지금. <coughs> 자, 세 마리를 낳았는데 이걸 다 어떻게 케어를 할지 걱정입니다. 젖꼭지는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세 마리를 낳았으니 걱정이네요. 요놈은 살았나 죽었나. 일어나 봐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 일어나. 살았네요. 나 죽은 줄 알았어요. 염소는 자는 모습이 꼭 죽은 거와 같이 자고 있습니다. 저희는 새끼를 지금 계속 낳고 있으며 분양 문의도 받아줍니다. 새끼든 임신축이든 여기 임신한 놈들이 여러 마리 있고요. 여기 새끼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기도 새끼 있고, 새끼 분양 여기 보세요. 투톤 이런 것도 예쁘죠. 요, 흑염소도 있고. 분양 문의 공일공 팔구공공 칠사오사 번호로 전화주세요. 공일공 팔천구백 번에 칠사오사. 요놈도 지금 새끼 날려고 그럽니다. 지금 안에서 저 보이시죠? 예쁘죠? 분명히. 저 요것도 지금 새끼 날라고 그러고요. 배가 빵빵하죠? 자, 요것도 그렇고, 요것, 요건 초산입니다. 초산. 요것도 분양 문의 주세요. 공일공 팔천구백 번에 칠사오사 번호로 전화 주세요. 이십사 시간 전화 상담 가능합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